역대 대통령들이 이제 휴가를 갔다 와서는 구상을 내놓거든요.
안녕하세요, 스팅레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 아우, <laughs> 깜빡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이거 게임 찾기 저번 시간에 했었죠. 이번 영상 좀 늦게 올라왔을 건데, <laughs> 에이, 몰라. 왜냐면 이게 제가 깜빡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그 뭐냐? 아니, 이번 시간을 깜빡했었어요. 예, 깜빡했어가지고 오늘 영상이 좀 늦게 올라올 수도 있는데 그건 그냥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그게 저 노란색 꽃 뭐 이런 거 좀 신경을 지금 당장 쓸 필요는 없어요. 올라와 주시면 이지 오비 얻을 수 있어요. 이게 다음은 참고로 왜 지금 25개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금 전에 한 개 얻었죠? 그리고 저번 시간에 한 24개쯤 찾았었어요. 그래가지고 25개고요. <laughs> 그리고 텔포. 아, 텔포 있네. 뭐 여기에서 여기 와주시고 여기에서 오케이. 올라와서 점프 점프, 오케이. 아이, 뭐야. 여기서 점프해서 클릭을 해주세요. 계속 계속 클릭을 해주세요. 점점점 얼음이 연해지거든요. 얼음을 캐는 건데 지금. 오! 그러면 예, 뭐 펫시뮬레이터 X 얻을 수 있습니다. 간단했죠? 다음은 여기에서 점프해서 이 열매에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에 얻을 수 있습니다. 블록스 뭐야? 블록스 피치? 뭐야? 뭐라는 거야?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다음은 여기서 점프를 해주시고, 이게 알고 보니까 이렇게 소울을 해가지고, 제가 이거 알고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자라거든요, 이게. 이렇게 텔포되는 거였네요. 저는 이미 얻어서 그런 저번 시간에 얻었었죠. 이게 정확한 거예요. 어쨌든 여기 앞에 오시면 입양하세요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유명해서 알려드릴 필요가 없겠죠? 그냥 막 펫이나 막 뭐 아이템 사가지고 그냥 롤플레잉 가지고 노는 게임이에요. 그냥. 근데 입양하세요 지금 이거 아닌데 프로필. 다음은 여기에서 여기에 얻어주시면 피기도 너무 유명하죠. 공포게임이긴 한데 막 돼지를 피해서 막 퍼즐식 공포게임이거든요. 뭐라는 거냐면 막 열쇠를 찾아서 열쇠를 열고 막 라이터 집어서 막 뭐 그런 게임입니다. 이것도 너무 유명하긴 하죠. 자, 다음은 여기에서 쭉 와서 여기 뒤편에 여기 알집 있어요. 이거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막 오비가 있는데요. 오비 낭떠러지 있잖아요. 이거 판대기 있잖아요. 이 판대기에 계란을 넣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판대기에 계란이 떨어져 바닥에 닿아서 깨지거나 그 계란이 공원에 떨어지면 이 플레이어 둘 다 쓰러져요. <laughs> 중간중 체크포인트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약간 텔레파시 조금 좀.
근데 그 친구가 같은 친구, 아는 친구가 아니면은 트롤할 수도 있어요. 일부러 막 달걀을 막 떨어뜨려가지고 트롤할 수도 있는 게임이에요. 이것도 꽤 유명해요. 이게 다시 말하자면 이 달걀이 여기 안에 있고요. 여기 안에 있어야 돼요. 이 판대기에 아우, 왜 찍어 이걸. <laughs> 이거 왜 찍어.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판대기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테두리 선인데 여기 안에 달걀이 있어야 돼요. 달걀은 막 움직일 수 있는데 막 플레이어가 점프를 하자면 이러면 달걀도 점프를 해요. 근데 앞으로 점프를 하다가 이렇게 옆으로 세면은 예, 처음부터입니다. 뭐야. 다음은 여기에서 저번 시간에 보이는 건 일단 다 얻었었죠? 여기에서 이거 타워 있잖아요. 타워를 지나가지고 비켜주세요. 그냥 내가 비키면 되구나. 뭐야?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겠네. <laughs> 띠용. 여기 안에 들어와서 뭐 하는 거냐면 여기에서 이거 클릭을 해보라고 했죠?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피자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반대쪽에 가가지고 이렇게 치즈가 뿌려지고 위에 케찹이 뿌려. 잠시만, 뭔가 좀 잘못되는데? 이거 원래 케찹 바르고 치즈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몰라? 페퍼로니 이런 거 이거 어디서 났어? <laughs> 여기에서 이제 피자가 구워질 거거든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와가지고 언제 구워지냐? 올 때가 됐거든요. 이제 오, 왔다. 왜 그래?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이렇게 피자 얻을 수 있습니다. 뭐야? 원래 텔포 여기 이거 옛날 2008년에 유행했었죠, 이 게임. 제가 그때 살아있었던 건 아니에요. 제가 2016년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뭐냐면 이게 뭐 하는 거냐면 뭐 하는 게임이냐면 알죠? 이제 피자를 만들어서 배달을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파는 그런 게임입니다. 딱 봐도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다음은 걸어가기 귀찮으니까 텔포를 해줍시다. 도시로 와주세요. 뭔 소리야? <laughs> 도시, 저희 밖에서, 집 밖에서 나는 소리인 것 같긴 한데.
오, 이거 사람이 여러 명 있어야겠죠? 여기 안에 열리는데 이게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Brainrot 훔치기예요. 아니네. 에볼루션. 그러니까 그거죠?
그 뭐냐.
그거 Brainrot 진화하기. 이게 뭐냐면 brainrot을 막 레벨로 막 뭐 사물들 같은 거를 막 공격해서 없애면은 그 경험치 얻는데 그 경험치로 그냥 하는 시뮬레이터입니다. 시뮬레이터. 그렇게 해서 level up 하는 느낌이야. 여기에 있죠? 이게 그거. 이게 진짜 brainrot 훔치기. Brainrot 훔치기는 뭐 유명해가지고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말해보자면 막 brainrot을
돈을 구매해가지고.
막 필드가 있거든. 필드에 돈으로 구매하는데 그 구매 중에 친구가 다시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데 이게 기지가 레이저잖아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이 기지가 레이저인 이유가 이렇게 뚫릴 때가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예를 들어서 이 버튼을 저기 이렇게 생긴 곳에 버튼을 누르면은 자기 기지만 눌러지거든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은 기지가 닫히는데 기지가 열리면 친구들이 AI 아니고 친구들이 와서 훔칠 수 있어요. 가져갈 수 있어요. <laughs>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도 무기가 있거든요. 그 무기로 훔쳐가는 친구를 공격하면 공격해요. 공격하면은 그 친구는 잠깐 렉을도 되면서 체력이 약간 체력이 달고 에너지가 달고요. 그리고 그 훔치던 brainrot은 사라져요. 다시 그 원본 친구한테 돌려집니다. 이게 <laughs> 그거 뭐지? 그냥 대충 설명입니다. 이게 이런 게임이에요. 근데 이거 설명할 필요 없었던 것 같은데.
맞죠?
엄청 유명하죠? 요즘 로블 유저가 이 게임 모르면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마도 이 게임 모르는 로블 유저는 요즘 로블하는 유저는 아마도 없을 겁니다. <laughs> 이 게임은 대부분 알거든요.
일단 여기에 올라와 주시면 Tower of Hell, of Hell. 이것도 너무 유명해버리죠. 타워 올라가면서 막 게임 그런 거죠.
아,
맞겠죠? <laughs> 타워 올라가는 게임인데 그 중간중간에 레이저, 시간 제한이고요.
시간 제한. 한 방입니다, 다.
예. 레이저 다 한 번에 에너지가 다 달아요. 그래서 한 번에 쓰러집니다. 근데 이게 왜 유명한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깨면 아마 2배, 4배 이렇게 올라갈 건데, 시간이.
이건 뭐지? 뭐야. 다시 돌아와. 로비. 다음은 느려서 좀 안 좋긴 한데 <laughs> 예, 참아주세요. 유튜브에 배속 기능 있죠? 배속하면은 빠릅니다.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걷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뭐하는 게임이지? 이 게임을 저도 모르거든요. 이 게임은 저도 모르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아시는 분 있다면 댓글로 일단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긴 합니다. <laughs> 감사할 거예요. 이거 다 뚫리나? 아, 아니네. 이런 오비들은 한 개가 진짜고 한 개, 두 개는 뚫리네. <laughs> 여기 브룩헤이븐 얻을 수 있습니다. 쉽죠? 여기에 떨어져서 저 오리에 한번 닿아볼게요. 오리 꽥꽥. 진짜네? 다음은 여기 Find the Ducks.
머리, 왜,
그러니까
병아리.
병아리 삐약삐약. <laughs> 오리 찾기 얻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을 올려오도록 할게요. 뭐야. 마롱. 한국 친구네? 한국인 친구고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스팅바이. 바이요.